모터그래프 퀵! 현대차가 밀레니엄 세대를 겨냥한 새로운 소형 SUV 베뉴를 공개했습니다. 베뉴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스타일을 감각적으로 풀어낸 entry SUV 모델로 출시 이전부터 소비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는데요. 렌더링을 통해 첫 선을 보인 베뉴는 정통 SUV 디자인에 젊은 감각의 아이코닉한 이미지를 더했습니다. 베뉴의 몸집은 작은 편에 속하지만 귀여운 느낌보다는 꽤 단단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풍기는데요. 전면부에는 헤드램프와 턴램프를 위아래로 나눈 분리형 레이아웃으로 현대차의 디자인 패밀리 룩을 계승했고, 격자 무늬가 들어간 와일드한 cascading 그릴이 특징입니다. 측면부는 개성 있는 캐릭터 라인과 볼륨감을 살린 휠아치로 스포티한 느낌을 주었는데요. 후면부는 심플한 면 처리와 와일드한 범퍼 디자인, 아이코닉한 형상의 리어 램프에 lenticular 렌즈를 적용하여 모던한 인상을 완성했습니다. 베뉴의 인테리어는 세련된 크래쉬 패드와 심플한 에어 벤트, 그리고 기능 조작이 편리하도록 디자인되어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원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된 공조 버튼과 동승석 앞에 위치한 개방형 수납 공간 등으로 실용성까지 갖췄습니다. 또한 베뉴는 코나보다 작은 것이 특징인데요. 일부에서는 경형 에스유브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베뉴보다 더 작은 에스유브이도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건 너에게만 알려주는 고급 정보. 그러면 베뉴, 코나, 투싼, 산타페, 팰리세이드로 이어지는 현대차의 SUV 라인업이 완성됩니다. 베뉴는 첫 차를 구매하는 젊은 세대들이 주 타겟층이라고 하는데요. 출시 이후 어떤 반응이 나올지 정말 궁금합니다. 국내 출시는 올 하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